아, 지금 그 동영상이 여기 지금 밖으로 나오면은 와이파이가 자꾸 끊깁니다. 예, 이게 와이파이가 밖으로 나오면은 끊겨가지고, 아, 조 안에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그래서 어, 와이파이보다는 이렇게 하나씩 찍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올리겠습니다.
안 쉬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엄마.
자, 해보고, 어?
엄마.
엄마.
엄마 일곱 시에 전화 받아.
아, 그래서? <laughs> 리에 잘 지내고 있어?
어, 예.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아, 여기는 뭐 아주 넷이 그냥 다 똑같네. 고만고만 해가지고. 예.
나 왜? 인사.
<laughs> 자, 아, 재밌게 조금 있다가 이제 우리 스테이크 구워 먹고 그러면 더 신날 것 같아요. 예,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아이로 아니.
네, 네.
근데 선생님 어디 갔다 왔어요?
아, 선생님 저 데리러 갔다 왔지. 어, 공항에 갔다 왔지.
어제는 왜 안 왔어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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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으로 갔어요?
공항에. 어?
한국으로 한
한국에서 왔지 오늘.
그러니까 혼자 왔어요?
어? 혼자 왔지?
혼자 왔어요? 선생님 근데 나만 선생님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방송 십 분밖에 안 하면서 왜 바로 돌아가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방송의 네트워크가 자꾸 끊겨. 그러니까 이 안으로 들어가야지 이게 방송이 잘 돼. 조금 이따가 들어갈 거야. 이거는 지금 어, 네트워크가 아니야. 예. 아, 잠깐만. 이제 자, 지금 아, 야, 이 고기 보세요. 예. 오늘 먹게 될 고기입니다. 야, 선생님 이걸 하나씩 바르는구나. 아, 참기름이에요?
아니요, 올리브오일이요.
아, 올리, 오일, 올리브 오일.
오일.
아, 오늘 뭐 대박입니다.
맛있겠다.
야, 진짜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아. 야, 솜씨 좋으시다. <laughs> 리나 쌤이에요. 네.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어, 지금 당번을 쓰고 계시고, 여기 이제 여자 선생님 한 분, 남자 선생님 한 분이 당직을 쓰십니다. 아유, 조이 선생님 참. 남들은 말이에요. 어?
네.
남들은 조이 쌤이나 이제 저처럼 우리 나이 되면은 할머니 할아버지거든.
아,
아니, 아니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야. 뭐 그래. 아니 나이로는 그렇다는 거지.
와. 아, 대한민국이
아, 뭔 말이야. 근데 우리는 영원히 어, 언니 오빠다. <laughs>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 거 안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아, 정말.
오 학년 중반이 할머니예요?
어?
오 학년 중반이 할머니예요?
오 학년 중반 같은 소리 하세요? <laughs> 나는 사 학년 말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네. 아.
내가 자수한 거야?
아.
아, 우리 제니 선생님, 제니 선생님 우리 시니어 담당 선생님이십니다. 네. 야, 정말 오늘 아이들 대박이에요. 다 여긴 또 이렇게 또, 아, 우리 남학생들은 미난이가 꽉 잡고 있습니다. 네. 미난이가 얼마나 동생을 잘 보는지.
이러지 마.
예.
아이, 아이, 이 형 난폭해요.
그 미난아, 나중에 너 오에스에스 선생님 되면 정말 좋겠다, 야.
난폭, 난폭.
어, 아, 예.
누구 누구 들어?
저희 저희 엄마 아빠 둘 다 안 들었는데. 아, 이거는 지금 생방 아니야. 와, 얘는 폼이 제법이네. 아빠 치는 거 좀 봤어?
네?
아빠 치는 거 좀 봤어, 시원이?
뭐라고요?
잘 치네? 오, 아주 잘 치네. 예. 이제 잠도 깨니? 아, 잘했어. 야, 진짜 gentleman of the gentleman. 예. 자, 여학생들도 받고 여기 또 있나? 존쌤, 아이들 별일 없죠?
어, 예, 별일 없습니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아니, 얘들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뭐, 뭐, 뭐가 문제야? 어?
선생님이 삐졌어요.
왜?
이거 봐요.
아유, 웃겨 죽어요.
아, 피부가 너무 안 좋으시네요.
야, 정말 최고의 인기 스타는 채원입니다.
음악의 요정입니다.
애들이 채원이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치?
아, 이거 피부 관리 해주는 거예요.
너, 아, 피부 관리 해주는 거야, 피부 관리.
아, 선생님 피부가 너무 안 좋으세요.
와, 애들 교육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아니 왜 새로 나온 이번 새로 나온 네, 해줄게요.
에, 그러니까 유정이는 집에서 엄마가 피부 관리를 이렇게 많이 받으시나? 눕혀놓고 지금 피부 관리 해주는 거래, 피부 관리.
아, 제가 립스틱 발라줄게요.
야, 정말 교육이 이렇게 무서워.
아, 선생님 입술이 이상하시네.
교육이 이렇게 무서워. 어.
아, 로션 바르시고 제가 화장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laughs> 웃겨 죽겠다.
외모 체크.
웃겨 죽겠어, 진짜. 유정아, 유정아, 너 엄마가 피부과 의사냐?
네? 아니요?
그럼 치과지, 내과야?
내과 의사요. 네.
근데 어디서 봤어, 이런 거?
외모 체크.
어?
몰라요.
채원이 또 가만히 대고 있는 건 또 뭐야?
네? 외모 체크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아유, 얼마나 애들이.
외모 체크.
채원이 완전 인기 스타일. 별명이, 별명이 뭐야? 종이 뭐?
종이 인형이요.
종이 인형. 아, 종이 인형이. 아, 종이 인형이. <laughs> 종이 인형이. <laughs> 종이 인형이 별명이래요. 아, 아이들이 정말 웃겨 죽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방금 이렇게 해서.
존쌤이 인기스타, 인기스타. 존쌤이 무섭기도 하고 애교도 많고.
어, 애교 같다고요?
<laughs> 아, 어, 아. <laughs> 아유, 웃겨 죽어요. <laughs> 자,
내가 너 메이플 어. 어, 나 혼자야. 잠깐만. 근데 너 왜 나 하나야?
아, 그 학교 이름 어디야, 혹시?
여기
언니 어디 살아?
여기 누웠어.
어디 살아? 깜짝이야.
<laughs>
어, 아니 나 빼고 다 메이플리스라니까.
종이 인형 또 나와서 접어서 날려버려야 되겠다. <laughs> 접어서 날려야지.
분당. 분당에서 왔구나.
<laughs> 종이 인형이니까. <laughs>
분당이 뭐야?
미안해, 바보야.
참, 여자아이들은 역시 어렸을 때부터 여자아이가 맞죠. 시간 날 때마다 아, 서로 수다, 수다, 아, 오로지 수다, 수다에서 시작해서 수다로 끝난다. 예. 이렇게 아이들이 어, 떨어져서 혼자 지내고 그런 애들이 없습니다. 아, 아. 어, 뛰지는 마, 뛰지는 마, 다쳐. 뛰지는 마, 뛰지는 마. 어. 절대 뛰지는 마. 어. 예. 뛰지는 마세요, 뛰지는 마세요. 뛰지면 다친다. 어, 절대 뛰면 안 된다. 네. 자, 아, 이제 아이들 모추 계속 받고요. 어, 생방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